자, 미테스 일, 삼 번입니다. 자, 어법이 아니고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내용 위주로 보겠다. 자, 봅시다. 아, 누가 갈 거야? 오케이. 유진이가 하겠습니다. 찾아보세요. 뭐 있어요?
From.
형광펜. From the point of view of society. 또 바로 밑에 and 보입니다.
And.
And. 쭉 내려가다.
By.
By. 어. 자, 밑에서 한 네 번째 줄 by going to school 있고요.
As.
As members of a peer group 이라고 있어요. 또
어,
오케이, 중간에 for example 보인다. For example 밑에 over time도 보여요.
Over time.
그죠? 자, 처음에 가면 from point of view of society 처음에 나왔으니까 일단 무조건 소재고요. 그 다음 문장을 보면 and로 나오는데 어, and 뒤에 뭐가 있냐면 from a personal point of view라고 있어요. 형광펜. 자, 처음에 뭐가 나왔냐? 어, 사회에 대한 사회의 관점 관점으로부터 이렇게 돼 있고 두 번째는 개인의 관점으로부터 라고 돼 있어.
네.
오케이. 그 두 개가 and로 연결이 돼 있지만 어떻게든 대조를 이루고 있는 거야. 반대 표시. 아, 중간에 예시 있죠. For example, over time도 그냥 예시하면 되겠고, by going to school, 뭐뭐 함으로써니까 인과. 마지막에 as members peer group 예시. 자, 그럼 처음부터 해보자.
음.
자, 이게 내일 나온다고 딱 생각을 하고 쫙 꼼꼼하게 보라고.
이렇게 하네. 응.
시작.
사회 관점에서 볼 때
오케이. 사회 관점에서
개인적인 것들은
개인들은
사회화한다.
오케이, 사회화 됩니다.
삶의
그렇죠.
organize.
Organize 조직화된 삶의 조직화된 방식에 fit into 이렇게 들어맞도록 사회화됩니다. 개인은 말이야, 사회화되는데 어떻게 어, 어떤 조직 생활에 어떤 조직화된 생활에 이게 들어맞도록 사회화된대요.
그리고 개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음. 그렇지, 개인 관점에서. 그럼 얘네 둘이 일단 대립.
사회화는
사회화는
그 그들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그들이 뭐 할 수 있도록? discover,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해준대요. 개인 관점에서는. 자, 즉 그게 뭐냐면 their potential, 음, potentiality니까 잠재 능력이죠. for부터 삼 번 for personal growth and fulfillment. 삼 번 개인의 성장이나 성취에 대한 잠재 능력. 자, 뭐에 대한 얘기야? 자, 거기서 가장 핵심 되는 거. 두 문장이 나오는데 두 문장의 공통적인 거 한 단어를 찾으면
음, Social.
어? 어? 그렇지.
아,
뭐라고요?
소,
socialization이죠. 어, 사회화에 대해서 쓴 사회화. 야, 사회화가 말이야. 사회화가 뭐냐? 라고 하는 건데 관점이 두 가지 관점이 나온 거야. 자, 무슨 관점, 무슨 관점이 있대요. 요 관점, 요 관점이 나온 거야. 무슨 관점, 무슨 관점? 어디의 관점? 첫 번째?
저,
어, 사회 관점이라고 나왔고요. 두 번째가 개인의 관점 이렇게 나왔어. 야, 사회화라는 게 뭐야? 근데 개인의 관점에서 보면 말이야, 개인이 볼 때는 뭐고 사회에서 볼 때는 뭐다, 이렇게 한 거야. 됐어요? 그럼 사회 관점으로 볼 때 뭐 하는 거래? 어떻게 사회화 된다고? 조직화된 생활에 적응하는 거죠. 아, 이게 사회화인 거야. 두 번째는 개인 관점 뭐라고? 어, 개인 관점. 우리 또 박, 박 의장이 오늘 또 안 온다고 그러나? 야, 분위기가 안 온다는 것 같지? 그지? 왠지, 왠지 하나 문자가 왔는데 쌤 오늘 안 올게요 이런 거 아닐까? 아니네. 쌤 저 석식 먹고 바로 가요. 막 이렇게 써. 어. 여섯 시 분에 왜 이렇게 늦게 먹지? 모르죠. 네. 자, 개인 관점 뭐라고? 개인 관점은? 아, 어, 어, 오케이.
어, 발견, 잠재력을.
그러니까 자신의 능력을 발견하는 게 개인 관점의 사회화예요. 자, 그럼 내용이 다 나왔어. 그러면 이 글의 소재 제목은 사회화가 뭐냐? 그지? 사회 관점, 개인 관점. 그 밑에는 이제 예시로 이제 쭉쭉 가는 거야. 다음.
예시로 가라고요?
음, 그 다음, 아니, 아니. 그 다음 좀 보세요.
환경.
환경은 어.
환경.
어, 환경은 네.
환경은 또한 그들의 파트에서
아, play its part야. Play its part 뭐?
역할을 결정합니다.
어, play its part, play. Play its part. Part 대신에 role 이런 거 써도 돼요. Role. 뭐야? A에서 A에서 역할을 하다. A에서 역할을 하다. 야, 환경이 또한 말이야. 환경이 또한 사회화 과정에서 역할을 한다. 아, 사회화 과정에 뭐가 포함이 돼 있다는 거야? 아, 여기에 뭐가 있다고? 어? 뭐가 있다고? 환경. 환경이 사회화에 뭐 어떤 역할을 하나 봐요. 어?
환경은
오케이.
아이들이 경험하는 것.
그렇지. 야, 환경이 뭐냐 이 말이야. 아이들이 경험하는 것이야. 즉, setting 배경, role 역할, 그 다음에 interaction 상호작용. 이런 게 뭐야? 환경이야. 자, 환경 개념. 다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아이들은
음.
농장이 있는 큰 곳에서 자란다.
농장의 대가족에서 자라는 아이는 growing 물결 앞에 child로 그죠? 야, 시골 농장에서 이게 큰, 큰 농장 거기서 자라 대가족으로 자란 아이는
다른 사회화 경험을 갖는다.
그렇지, 다른 사회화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Than 세모쳐. 자, than 나오는데 앞에 비교급이 있어 없어? Than 나왔는데 앞에 비교급이 있어 없어? 왜 없어요? 어?
아,
아이, than 나왔는데 앞에 비교급이 있어 없어?
없어요.
왜 없어요? 그러니까.
아, 너무 음.
자, different than이야. Different than. 알았죠? Different 다음에 than을 쓴단 말이야. 여기 from을 써도 되는 거야, 사실은. 어? Than 앞에 비교급이 없는 경우가 이렇게 different 나올 때는 있다. 자, 근데 than이 나왔으니까 이건 뭐야? 무슨 문이야?
비교.
비교문. 오케이. 비교는 대조 강조. 오케이. 자, 그럼 뭐랑 대조인지를 봐야 돼요.
도시의 핵가족에서 자란 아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아이 두 명이 지금 대조되고 있는 거지. 근데 경험이 서로 다르다는 거야. 시골에서 자란 아이와 어, 농촌에서 자란 아이, 어, 시골에서 자란 아이와 도시에서 자란 아이 경험이 달라요. 어, 사회화 경험이 달라요. 자, 환경 얘기를 하면서 보세요. 아, 예를 들어주는 거죠. 시골 아이와 아, 도시 아이가 도시 아이의 경험이 같아 달라? 어, 달라요.
다른 이유는? 어, 환경이 다르잖아. 환경이. 환경이 다르니까 뭐가 다른 거야? 어, 사회화가 달라요. 사회화 어, 차이. 오케이. Over time. 시간이 가면서.
아이들은 선택하고
오케이. 선택하고요.
노출된다.
어, 노출이 됩니다.
많은 다른 경험에서.
오케이. 많은 다른 환경에 노출이 되는 거죠. 근데 어떤 환경이에요? That affect their development. That부터 development 삼 번. 그들의 발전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환경에 노출이 됩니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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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들은 이제 성장을 하는 거야. 예, 뭐 시골 아이들은 도시 아이들은 이렇게 있고, 아이가 이제 성장하면서, 아이가 성장하면서, 성장하면서 뭐 한다고? 다양한 환경이야, 경험이야. 환경. 환경에 노출이 되는 거죠. 다양한 환경에 커면서, 커면서. 근데 그 다양한 환경이 뭘까? 이제 나오겠지? 또.
학교 감, 학교에 가서
학교에 감으로써, 오케이. School, 물결쳐. School, school이 앞에 뭐야?
different.
어, 그게 환경이지. 학교가 환경이잖아. 집에만 있다가 이제 학교 간 거죠. 오케이. 그러면 school이 앞에는 the environment. 학교를 감으로써, 오케이. 자, 다양한 환경, 성장하면서 다양한 환경, 학교가 나오죠. 학교. 오케이. 학교를 감으로써 어떻게 한다고요?
아이들은 지식만 얻는 게 아니다.
그렇죠. Not only 세모쳐. 뒤에 뭐 나와요?
But also
아, but also, also 보이죠? Also. But 어디 있어? But, but, but.
땡땡
어, 그렇지. 세미콜론이 but이죠. 세미콜론 세모치고 그게 but이야. 야, 지식을 얻을 뿐만 아니라요. Find out.
find out.
아, 알아냅니다.
그들이 무슨 과목을 제일 잘하는지.
오, 그렇죠. 잘하네. 자, in부터 best까지 이 번입니다. in부터 best까지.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In what subject를 또 일 번으로 묶어. 일 번으로. 근데 in까지 포함해서, in까지 포함해서, in까지 포함해서 의문사절이야. 요거 문법 문제로 바꾸면 틀린다. 네. 자, 봐봐. In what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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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잖아. 뭐죠? 저, 미스 진. 오, 눈을 감고 있었어요. 오, 네, 잠깐. 네. 자, 봐봐. 이거 설명 안 해주려다가 그냥 하는 거예요. 혹시 이해를 못하면 넘어가셔도 돼요. 전치사 다음에 what은 뭐라 그랬어? 뒤에 문장에. 완전 불완전?
완전.
오케이.
전치사 다음에 what은 완전히 불완전해.
아, 불완전.
써놨단 말이야, 손가락 이렇게. 자, 노트에다가. 불완전이죠. 됐어요? 전치사 다음에 what은 불완전인데, 자, 잘 봐. <laughs> 자, 여기, 여기 what은 뭐냐면 관계 대명사예요. 근데 여기 이 문장을 잘 보면 in what 뒤에가 문장이 완전히 불완전해.
불완전.
Subject they do best야. 그들은 잘한다. 가장 잘한다. 과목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완전히 불완전해. 뒤 문장은 야, 저 이게 목적어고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이거 완전한 거야.
완전.
얘는 뭐냐면, 자, 요거는 관계대명사 아니야? 의문 형용사야. 그렇죠? 의문 형용사야. 어떤이라고 그랬잖아. 어떤 과목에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이제 조금 이제 내용을 정리해보자. 무슨 말인지. 자, 자 이제 요거 이해 못하면 잊어버려, 잊어버려. 이제 눈 감고 있는 애가 있어요. 잊어버리라는데 눈을 감고 있어. 뒤로 가가지고. 어? 어? 다리가 흔들린다고 해서 뒤로 가가지고. 어? 눈을 감고 자고 있어요. 이렇게 딱 튀어, 혼자 튀어나와가지고 눈을 감고 계시는 분이 있어. 자, 간다. 자, 어, 어, 어. 자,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내용이 중요하지, 사실은. 그지? 자, 봐봐. 학교에 가서 배운대잖아. 뭐 배워요? 두 가지 배운다며. 뭐? 뭘 배워? 첫 번째, 오케이, 지식, 오케이.
지식.
또, 뭐 배워?
경험.
네? Find out in what subject they do best. 왜?
뭘 잘해, 뭘 잘하지?
지가, 지, 지가 제일 잘하는 과목이 수학인지 영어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잖아. 그게 뭐야? 자신의? 자신의
장점.
적성. 됐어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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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자, 그러면 이제부터 잘 봐. 그 지식이 위에 뭐야?
Society.
어, 이게, 이게, 자, 보자. 이렇게 하자. 사회의 관점이 요거 A라고, 개인 관점이 B라고 하자. 그럼 요 지식이 뭐야?
A.
오케이. 이게 A야. 그러니까 조직화된 생활에 적응을 하는 거지, 이게. 아, 이게 사회, 이게 뭐다라는 거는 사회에서 쓰는 거야. 이게 누구나 다 이런, 이런 지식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적성이 뭐야?
B.
어, 이게 자신의 잠재력이잖아. 아, 나 역시 수학을 잘해. 어, 잠재력. 이게 B야. 알았죠? 응. 다음.
한 그룹의
뭐 peer group이니까 동료제, 동료 그룹의 멤버로서 또래 집단이지. 그러니까 또래 집단으로서.
그들은 협력하는 없이 배울 뿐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not only 세모죠. 뒤에 또 땡땡 하고요. 아, 여기는 also도 안 나왔어요. 그죠? 똑같아. 협력하는 걸 배울 뿐만 아니라 걔네는 find out 알아냅니다. whether부터 make 까지 이, 일, 이 번, 이 번.
그들이 지도자인지 알아냅니다.
그렇지. follower는 추종자죠. 추종자인지를 알아냅니다. 오케이. 학교에서 이러면서요. 또 뭐가 나왔냐면 또래 집단이 나왔어요. 또래 집단. 또래 집단의 구성원으로서 자, 두 가지를 알게 된대요. 첫 번째 뭐?
지도자.
어? 첫 번째 뭐?
네?
첫 번째 뭘 알게 된다고?
협력.
어, 협력을 알게 돼.
아,
어, 협력, 협력, 협력. 협력하는 걸 배워야. 두 번째, 자기가 리더인지 아니면 자기가 부하인지 그 뭐야 이게 자신의 어, 자신의 뭐야 이게 정체성이지. 자기가 어, 리더인지 리더인지 또라이인지 이걸 알아요.
또
또라이가 아니라 뭐라 그래요? 뒤에 이렇게 따라다니는 뭐야?
똘마니?
아, 똘마니 오르오르오르 요, 야, 잘하는군요 역시. <laughs> 똘마니, 똘마니, 똘마니 그래. 자, 협력이 위에 뭐야?
A,
그렇지. 이게 A고 자신의 정체성 이게 B가 되는 거야.
B.
그렇죠?
음,
이렇게 찾아내야 돼요.
어,
자, 전체 내용은 사회화가 뭐다? 두 가지 관점.
협력.
오.